안녕하세요, 대표님. 자, 제가 이거는 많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요. 쇼츠가 네, 1분 만에 끝나기 때문에 이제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자, 이거 번호 1년 번호 에러입니다. 에러. 자, 1년 번호 에러. 방송에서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화살표 있는 부분이 에러입니다. 에러. 그래가지고 이게 연합신문, 연합뉴스에 나왔습니다. 2007년 8월 8일에 보이시죠? 오류 1만원 연결형 지폐 유통, 네, 에러. 파이낸셜 뉴스, 네, 경향신문 난리가 났습니다. 네, 서울신문에도 나오고요. 2007년도 8월 달에 네, 이렇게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벌써 한 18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귀물이죠. 귀물. 네, 이거 가지고 계시는 분 잘 없을 겁니다. 소장하고 계시는 분. 여러분, 이거 정말 수집 가치 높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이런 건 잘 없을 겁니다. 요것도 이번 토요일 방송 5시에 올려드릴게요.